네, 제목 보고 들어오셨겠지만 오늘은 플라튼 결투장입니다. 과거에 플라튼이 처음 출시되고 삼십짜리 플라튼을 리뷰해 왔었는데 그때 그 영상은 완전히 폭망해버려가지고 이번엔 제대로 리뷰를 해서 과거에 저랑 엄청 다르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
저런 죽일 놈을 보았나?
자, 일단 덱 세팅은 화면에 보이시는 것 같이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원래 공진할까 생각 중이었는데 방덱 상대로 심하게 답이 없어가지고 방덱이랑 공덱 둘 다 상대 잘할 수 있는 태오 보호진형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자, 그럼 빨리 출발해봅시다. 자, 우리의 플라 공덱 과연 승률은 어떨지 한번 봅시다. 좋습니다. 이거 바로 멜키리한테 들어가면 관통 먹이면 이제 끝나죠? 물론 권능은 있을 테지만. 오케이, 딜 약하고 태오만 스킬 안 쓰면 돼. 성감? 좋아, 피읍. 네, 상대 무효를 깎았나? 좋았어. 피케알 잘했는데 일단은. 반격? 빨리 없애야 되는데. 태오를 빨리 잡아야지 이게 플라튼이 오래 살아남을 수 있어가지고. 좋아요. 저렇게 해서 죽여가지고 스킬 못쓰게 합시다. 그리고 확신이? 어우야, 질센 것 봐. 좋아, 관통. 아, 그 와중에 스킬 낭비. 각성기는 돌아왔고. 아, 어떡하지? 일단 어차피 플라튼은 죽을 테니까 별 상관은 없는데 관통으로 한 방 먹여주자. 카구라 살아남아야 되는데. 오, 다 잡았어. 나름 활약했네, 타카. 좋았어, 피업하자. 카구라야? 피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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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업. 그렇지, 빈다음 잘 뜨고 피업. 각게이징 감소도 좋죠. 각성 게이지 감소. 앞줄도 제거할 수 있어가지고. 와, 개꿀. 하지만 여기까지. 우리 태오 이제 광폭인데? 그렇지. 광폭 상태일 때는 스킬 낭비하는 게 좋죠. 아, 속공 뭐야. 어차피 여기는 이제 시간 끌리는 태태전인데, 아, 너무 재미가 없어, 이런 건. 좋아요. 속공 잘 나가네. 자, 이제 스킬이 돌아오면 이제 완벽하게 끝난 것 같습니다. 자, 스킬 써봐. 속공 날리려나 또? 마무리했다. 우리 타카도 안 죽고 완벽했다. 자, 이번 상대는 방덱입니다. 아, 역시나 플라튼을 공덱에 끼는 건 승률이 너무 안 좋네요. 어? 상대 헬레니아가 없네요. 좋았어. 아, 뭐야, 권능 못 뺐네. 벌써 회복 두 번 차감시키고.
그렇지. 근데 이게 턴감이 안 돼 있어가지고 루디한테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. 좋아. 아일린이라도 괜찮죠? 자, 버티기만 하자 이제. 흑풍참을 써. 흑풍. 아, 이거 딜 안 좋을 텐데. 어? 꽤 괜찮은데? 그렇지, 잡고. 여기서 흑풍 쓰면, 아, 나 헬리 없으니까 이것도 딜 괜찮을 텐데. 그렇지, 딜 센 것 봐라. 버티자. 카구라야? 아, 못 버티네. 그 다음에는 역시 그럴 줄 알고. 좋았어. 이제, 이제 이게이비 들어가면 통감 다 끝났으니까 이득 보겠다. 거기다 상대 플라튼이 이미 회복을 다 끝낸 상태입니다. 딜만 넣으면 잡을 수 있어가지고. 어. 아, 진짜. 이 스킬 볼 때마다 나가고 싶어진다. 아, 진짜. 좋아요. 오케이, 각성기 쓸 수 있겠다. 가만히 있어, 타카야. 타카, 가만히 있어라. 가만히 있어. 아, 진짜. 어떡하지? 다음 스킬 버틸만한 자신이 없는데? 못 버틸 텐데. 아, 이럴 줄 알았어. 아직 플라틴이 남아있긴 한데. 카구라가 저걸로 루디 잡았으면 이득 엄청 봤을 텐데. 이게 비해서 쓰자. 좋아서 잡고. 일단은 아일린한테는 엄청나게 개사기 스킬입니다. 피해복 못했으면 끝난 거지 뭐. 루디 각성 스킬 안 쓴 것만 해도 다행이다. 마무리다. 와, 플라튼이 혼자 다 해먹는데? 이것도 확실해서 딜 엄청 센데다가 그리고 바로 스킬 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와, 연속 세 번 스킬. 깔끔하게 마무리. 방덱한테 승률 좋네요. 지금 일 번 자리가 실베스타인데 지금 쏘 끼고 있죠? 나이스인데? 바로 권능 빼버립시다. 거기다가 이 각성기를 써가지고 바로 태오 스킬 못쓰게 하면? 태오 스킬 못쓰게 하자. 나이스. 뭐야, 실베 잡았네. 아, 근데 이렇게 되면, 아, 역시나 태오 스킬 쓸 줄 알았다. 제발 다음 스킬로 좀 바로 없애버려. 오케이, 때린 거 좋고. 그렇지. 이거 일단 각성 게이지 감소시키고 잡아버려. 오케이, 잡았다. 좋아요. 회복 감사합니다. 아, 마비 걸리지마. 마비 걸리면 안 돼. 아, 걸려버렸네. 오케이, 우리 타카 열일한다.
좋았어. 각성기 쓰고 일단은 상황은 아주 유리합니다. 이 가만히만 있어도 그냥 플라튼이 알아서 해주기 때문에. 자, 이제 한 대만 더 때려봐. 한 대만 더 때리면 그렇지. <laughs> 개꿀이죠. 역시 플라튼. 물론 공덱에 사용하면 진짜 효율이 떨어지긴 하지만 이 정도도 어딥니까? 아, 죽겠네. 좋아. 다음 스킬 남아있지? 성감하고 상대 흑익은 들어왔을 텐데 분명. 흑익 들어왔나? 들어왔네요. 괜찮아, 우리 플라튼 할 일만큼 다 했어. 좋았어. 결국 플라튼 사용해봤자 의미가 없습니다. 승률이 너무 떨어져. 질통감하고. 근데 이게 턴감을 다 한다 하더라도 이 턴이 남았네. 결국 이렇게 되면 지 혼자 자멸하겠구만. 타카 반격 잘하는데? 그렇지, 반격 때리고. 이것도 반격해봐. 아, 위장이라 안 되네. 제발 반격 좀 해줘. 빨리 끝내자고. 끝났네. 오케이, 깔끔합니다. 자, 마지막 판은 방덱이네요. 이렇게 승률이 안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절대로 플라튼 공덱으로 사용하지 마세요. 오케이, 딜 세고 바로 권능 뺐는데? 일단 신기한 건 방덱한테 승률이 좋은 겁니다. 아, 분명 이 상태로 봤을 때 루디가 방패를 킬 텐데. 오케이, 안 켜져. 거기다가 반격 때리면 마무리다. 그렇지, 플라튼 바로 잡고 한 번 더. 좋아, 각성기까지 활성화되었다. 빨리 잡아야 돼. 자, 각성기로. 그렇지, 미리 키면 부활하고 나서 못하니까 우리한테 엄청난 이득을 받죠. 뭐야, 헬레니아 죽었는데? 일단 헬레니아 죽으면 그것도 이득인 게 흑익을 써도 상관없어요. 문제는 안 쓴다는 거지만. 그것보다 상대 태오 빨리 잡자. 아, 살아야 돼. 권능이 빠진 것 같은데. 아, 곤란하네. 그렇지. 빠른 태오 잡아. 그리고 덤으로 다른 애들 잡고 클레미스 잡아야 되는데. 클레미스? 아, 극혐. 부활의 결정이 누구한테 들어갈지가 문제인데 누구한테 들어갔냐? 태오 같은데? 빨리 잡아버려.
일단 잡고. 와, 빨리 잡아야 되는 걸 이렇게 시간 끈단 말이야? 오케이, 살고. 그렇지, 고댐. 잡아버립시다. 오케이, 딜 쎄. 역시 타카. 생추댐. 좋았어. 우리 위장 다시 하면 상대는 이제 절대 못 잡죠? 위장 쓰고 이제부터 턴감만 하면 됩니다. 좋아. 이걸로 루디 못 잡지? 플라튼도 못 잡고. 좋아, 사턴감 들어왔다. 거기다 루디 이제 피일로 만들고 턴감을 많이 했으니까 이게 절대 질 수 없는 상황인데? 질 수가 없어. 아직도 못 잡았네 우리 플라튼. <laughs> 엄청 잘 버티는 거 보소. 사턴감하고 턴감 두 번 해야 되는데 아, 이걸로 부족해. 아, 결국 끝날 때까지 안 끝나겠구만. 이걸로 죽을라나? 뭐 살았네? 뭐야? 시간 끌어봅시다. 아, 진짜 제발 빨리 끝내줘. 상대 광폭 게이지 언제 끝나? 그래, 또 스킬 쓰고 우리 권능 있지. 좋았어, 완벽하다. 아직 부활도 있어요. 그거 하나 끝내줬네. 오케이, 잡아도 한 번 더 때려봐. 아, 더 때리지. 스겜 go go. 스겜, 스겜. 언제 끝나냐? 스겜 좀요. 네, 끝났습니다. 아, 힘들었다. 오케이, 마지막까지 버티는 우리 플라튼. 절대 플라튼 공덱하지 마세요. 어떻게 그 점수에서 여기까지 떨어지냐?
이 검으로 악을 끌어낸다.